어? 되게 익숙하다. 피지컬이 뒤지게 좋은데 지능이 낮은 친구? 누네스인데? 야, 여러 명이 누네스인데 이거? 애들이 똑똑한 느낌은 아닌데 피지컬이 뒤지게 좋아 나.
녹두.
자, 오늘의 컨텐츠, 여러분 무려 170억밖에 안 해요. 근데 올금카 팀 베테랑 단일 금카예요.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잘 맞춰오셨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보면 알겠지만 엔간하면 스탯이 다 좋아. 와, 이 팀이 형 팀보다 좋겠다. 닥쳐. <laughs> 이 진또배기 카드들 오늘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. 다 그런 애들로 모여있거든요.
녹두.
일단은 스탯만 봤을 땐 진짜 어마무시한 이 단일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! 방금 주발로 되게 이상하게 가면서 이게 들어갔는데? 베테랑 시즌이 구린 시즌 아니? 그래? 아니 근데 이거 개 좋은데 지금? 대부분 1000억대 그 피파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왔다 갔다 할 거거든요 이제는. 아니 개 부드러워. 아니 뭐야? 아니 지팔 이게 단일팀인가? <laughs> 아니 뭐야? 아니 봤어 얘들아? 아니 방금 드리블 봤어? 개 부드러워. 일단 베테랑 단일 너무 새로워. 너무 좋아. 첫 소감이 와, 이 팀 진짜 좋은데요 님들?
Nope.
야, 실망이다. 헥토 이 새끼 아까부터 내가 보니까 좀 이상해. <laughs> 좋은 센터백은 아니야 헥토는. 확실해. 헥토는 센터백으로서 좋은 센터백은 아니야. 확실해 그건. 왜냐면 아까부터 그냥 지나가. 수비력 존나 요즘 AI 이러면 안 돼. 요즘 센터백 그냥 가만히 서 있어도 다 뺏는 시대인데 저런 식의 AI로는 살아남을 수가 없어. 지금 앞라인 아주 칭찬해. 앞라인 아주 이런 요베티치 개자식. <laughs> 연계가 왜? 헥토 칭찬해. 좋은데? 헥토 씁시다 여러분. <laughs> 좋은데 이거? 자꾸 이 왔다 갔다 해서 미안해요. 좋은데? 약간 이런 느낌. 야, 아니야 진짜 좋아. 그리고 이게 어디에 쓰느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, 아니 이거 요베티치 이렇게 그러네. 지금 다시 보니까 몸통을 뚫는 거야? <laughs> 버그까지 있어. 몸통도 뚫어버리는 슈팅인가? 아니 몸통을 뚫었어. 죽었어. 상대 키퍼가. 그 정도의 슈팅이라는 건가? 베테랑 선수들이 헥트님 나이대인데, 아 진짜로? 두영이랑 나이대가 비슷하다. 베테랑이네. <laughs> 일단은 애들 AI가 좋고 좀 뭔가 공격 AI는 그렇게 좋은 걸 모르겠다? 근데 수비 범위가 넓어. 진짜 공격 AI는 정말 냉정하게 봤을 때 좋은 걸 잘 모르겠어요. 좀 약간 침투를 많이 한다, 침투를 열심히 한다 이 느낌은 있는데, 막 박주영이나 뭐 님들 AI 좋은 친구들 써보면 그거 있거든. 수비 옆에 타도 반대로 돌아간다든지 막 그런 차원을 넘는 AI를 갖고 있진 않거든요. 진짜 님들 그거 알아야 돼요. 이런 거 된다는 거야. 안 되네. <laughs> 좀 아니다 야. 그러게 이건 안 되네. 아니 전체적으로 애들이 못하는 게 없어 님들. 다시 한번.
크리호비아. 이거 봐, 피지컬이 일단 엉덩이를 놓고 보잖아. 칭찬을 못하겠네. <laughs> 반대쪽으로 또 길게 가다 보면 이거 걸리고. 아니 수비 범위가 왜 이렇게 넓어 이 친구들? 에버스바 참치 드롭반데? 어? 이럴 때 보면 가격값 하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장점 단점 명확하고 진짜 딱 그 느낌이네. 나 진짜로 여러분 오늘부터는 600억인데 신선한 팀이 하고 싶어요 이러시는 분들 오면은 그냥 무조건 베테랑 팀 추천해야겠는데? 됐지? 어? 이럴 때 보면 600억이야. <laughs> 그냥 아니 그러니까 멍청한데 축구를 잘하는 느낌이야 그냥 이 새끼들. 이거 봐! 와씨 드리블, 야 드리블 말랑말랑한 거 보소 이거? 되겠지? 안 되네? <laughs> 이럴 때 보면은 또 약간 600억이야. 왔다리 갔다리 한다. 성능이 거의 비트코인급 성능인데 안 돼. 그래 안 되네. 나 무조건 되는 줄 알았거든요. 어? 되게 익숙하다. 피지컬이 뒤지게 좋은데 지능이 낮은 친구? 누네스인데? <laughs> 정확히 찾았어요. 야, 여러 명이 누네스인데 이거? 애들이 똑똑한 느낌은 아닌데 피지컬은 뒤지게 좋아 나. 됐다. 샤킬이 미쳤지. 그렇지. 요 정도면 감아볼만하지 샤킬이니까. 고런 <laughs> 저거 버리자!
Nope.
야야 저거 버리자. 저거 이제 알 것 같아. 됐어 됐어. 알았어 알았어. 스탯으로 보면 좋아야 하거든? 근데 옛날 AI가 옛날 시즌 안 좋아. 그래서 좋았다 안 좋았다 왔다 갔다. 오, 맞는 말인 것 같아. 와 진짜. 오 그러네. 오 저 말이 맞다. 스탯으로 보면 좋은 게 맞고 AI가 우야 맞아 저거네. 아이 좋아 좋은데 스탯으로 보면 좋은데 딱이다. AI가 구려. 맞아. 근데 일단 확실한 거는 여러분 그건 있어요. 졸라 재밌어요.
낙두.
오늘의 팀평 전체적으로 600억에 짜기 참 가성비 넘치고 600억으로 한다? 무조건 짜봐라 뭐 이런 말씀 드리면서 평점은 5점 만점에 나는 가격까지 생각하잖아? 그럼 4.5. 가격까지 생각하면 무조건 4.5지 님들. 오늘 컨텐츠 오늘 스케줄 맛있게 먹었습니다.